네, 함께 네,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케이비에스 네, 가요대축제 엠씨 네, 세 분과 네, 함께 네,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Nope.
네, 네, 정면. 네, 오른쪽을 봐주시죠. 네, 이천십칠 가요 대축제 일 부 엠씨. 네, 네, 붙어서. 네, 네, 제가
화려한 퍼포먼스와 빵빵 터지는 사운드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준비했어요.
네, 저희는 모두가 깜짝
오늘 엠씨를 보기 위해서 특별히 뭐 준비하신 게 있나요? 뭐 준비한 거. 네.
딱히 준비한 건 없는데 어, 저희 잘생긴 얼굴 준비했습니다.
<laughs> 네. 자, 어, 네.
아이돌에서 얼수는 몇 번 나올까요? 일 번, 아홉 번, 이 번, 열 번, 삼 번, 열한 번. 아, 지금 서로 모르고 있어요. 자, 대표로 정국 씨.
이 번 열 번.
이 번 열 번. 확실합니까?
삼 번 열한 번.
확실합니까?
일 번 구 번.
정답입니다. 와, 와, 정답. 야, 대단.
이렇게 드길 바라겠습니다.
네.
남자 주인공 표정 좀 지어주세요.
예, 아니면은 방탄소년단의 진.
진.
아, 재밌다.
우리 진 씨 남자 주인공. 아, 그렇지.
아, 예, 예, 그렇죠, 그렇죠.
남자 얼굴이에요. 네, 좋아요.
예, 그리고 어, 원오원의 강다니엘.
강다니엘.
아, 네.
파이어! 자, 질 수 없습니다. 방탄소년단도 어서 트와이스의 곡을 소개해 주세요.
함락 티티 우. 너무해, 너무해.
둘, 셋.
샤샤샤.
아, 기대됩니다. 기대됩니다. 네.
이천십구 멜론 뮤직 어워드 올해의 아티스트 방탄소년단.
누구시죠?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어우, 예.
와, 말로만 듣던 태민, 지민, 투.
두 분 무대가 기대가 되는데요. <laughs> 무대, 아, 왜 이렇게 웃으세요? 아, 무대를 앞두고 서로에게 한마디씩 해준다면? 한마디씩.
아, 지민이가 정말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아마 좋은 무대 보여줄 것 같고 무대할 때 눈 좀 잘 <laughs> 뜨었으면 눈이 부어가지고 <laughs> 걱정이 되네요.
네. 네, 그럼.
아, 그 소문이 뮤직뱅크에까지 퍼졌나요?
어, 그럼요. 저도 아재 개그라면 질 수 없는데 먼저 한번 보여주세요.
어, 오늘 뜬 해 이름이 뭔지 아세요?
해요?
아미 좋아해!
아, 이런 거군요. 그렇다면 저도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네.
미국의 한 리서치에서 세계 미남 가수 일 위를 한 분이 계신데요. 네. 방탄소년단 뷔 씨가 네.
<laughs> 네. 아, 그리고 또 여기 앉아 계신 모든 분들이 더 아름답고 빛나는 것 같습니다.
아, 가수분들의 고백을 반가워할 분들이 바로 팬 여러분들이죠. 네, 저는 잘생겼습니다. 네. 아, 이천십칠 케이비에스 가요대축제는 전 세계 백십칠 개국으로 생중계되고 있는.
그래요. 네, 자, 그래요. 네. 나중에 갚아요. 네. 자, 자, 그래요. 네, 촬영할까요? 네, 정면부터. 네, 편하게. 정면. 네, 하나, 둘, 셋. 자, 오른쪽입니다. 오른쪽. 네, 오른쪽. 네.
Old MacDonald had a farm, E I E I O. And on his farm he had a cow, E I E I O. With a here and a there, here a there a everywhere. Old MacDonald had a farm, E I E I O. Old MacDonald had a farm, E I E I O. And